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알타리를 뽑았습니다. 내일 영하 삼 도라 그래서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면 알타리가 얼면 아무래도 김치 담았을 때 빨리 물르고 맛이 떨어질 것 같아서 조금 덜 컸는데 알타리를 뽑았습니다. 원래 이게 정상적인 날짜에 구월 십일에서 이십일이 여기 적기인데 정상적인 날짜에 심었는데 이 산 밑에 알타리를 심어놨는데 거기는 물을 댈 수가 없어서 가물게 커가지고 알타리가 예쁘게 잘 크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도 먹을 만치는 큰 것 같아서 조금 작은 게 있더라고 하더라도 지금 다듬어서 여기다가 한 이제 한쪽에다 내놨는데 조금만 더 다듬으면 알타리를 다 다듬겠습니다. 알타리는 어느 무보다도 맛이 좋고 그래서 이제 그 구월 한 십일에서 이십일 날 적기에 이제 알타리를 심게 되는데 뭐 가꾸기도 어렵지도 않고 씨만 뿌려놓고 앙상하게 잘 섞어주면 이렇게 예쁜 알타리가 이제 크게 됩니다. 내년부터라도 이제 물을 댈 수 있는 곳은 조금 늦게 심어도 알타리가 큰데 이렇게 물을 못 대고 비가 안 올 때는 조금 알타리가 이제 적을 수가 있습니다. 알타리는 또 일찍 심게 되면 너무 커가지고 이제 이 동치미거리 정도로 크는데 이제 그런 무수는 또 알타리가 맛이 좋기 때문에 버리시지 말고 잘라서 땅에다 묻어 놓던지 항아리 속에 넣었다가 깍두기를 담아 먹어도 조금은 단단하지만 잘 익으면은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은 알타리를 조금 심었는데 가물어 가지고 만족할 만큼 크지는 못했어도 그냥 먹을 만큼 돼서 내일 영하 삼 도로 떨어진다 그래서 오늘 뽑아서 이렇게 다듬어 놓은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